오늘 말씀은 신명기 31장 1절에서 13절입니다. 사격 선수들이 사격하기 전 타켓을 집중해서 보는 훈련을 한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타켓이 콩알만하게 보이지만 계속 주시하다 보면 어느 사이 밤알 크기로 보이고 나중에는 더 크게 보인다고 합니다. 우리의 삶도 그렇습니다. 무엇에 초점을 맞추느냐에 따라서 크게 보이게 되죠. 가령 근심 염려에 우리의 시선이 고정되면 처음에는 별것 아닌 것이 집중하면 할수록 그 문제는 점점 커지게 되어지죠. 마치 우리가 주먹만한 눈을 굴리고 또 굴리면 커다란 눈사람이 되듯이 말입니다. 고로 우리의 초점이 무엇에 집중하고 있는가가 매우 중요합니다. 어느 것을 바라보느냐에 따라 하늘과 땅 차이의 삶의 모습을 보이게 되어집니다. 가령 이스라엘군과 다윗이 그렇죠. 이스라엘군과 블레셋 간의 전쟁이 발발을 했습니다. 양측 군대가 대치한 가운데 블레셋의 적장 골리앗이 제안을 합니다. 각자 대표를 내세워 전쟁의 승패를 가르자고 말입니다. 블레셋의 기골이 장대한 거인 장수 블레셋이 대표로 나섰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에서는 그 누구도 선뜻 나서지를 못합니다. 그들은 상대 골리앗을 보고 그만 전의를 상실했습니다. 이때까지 보도 듣도 못한 거인 장수에 그만 압도당해 너도 나도 눈치를 보며 그 누구도 나설 엄두를 내지 못했다는 얘기죠. 그러나 이때 아버지의 심부름으로 이를 목격한 자가 있었으니 그는 바로 목동 다윗이었습니다. 다윗은 이 모습에 분개하며 내가 나서서 싸우겠다고 합니다. 저건 나의 밥이라고 하룻강아지 법무서운 줄 모르는 소리를 합니다. 아니, 이스라엘에 날고긴다는 사람들이 꼬리를 내리고 쥐구멍만 찾고 있는데 다윗은 큰 소리를 칩니까? 그 차이는 누구를 바라보느냐의 차이였습니다. 이스라엘군은 너나 할 것 없이 거인 골리앗을 바라보았습니다. 그에게 초점을 맞추었죠. 하지만 다윗은 거의 골리앗에게 초점을 맞춘 것이 아니라 그가 믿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그는 바라보았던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 골리앗은 아무것도 아니었던 것이죠. 결국 그 믿음대로 승패의 결정이 나지 않았습니까? 이렇듯 똑같은 상황임에도 무엇을 바라보느냐, 초점을 어디다 맞추느냐에 따라서 결과는 엄청납니다. 베드로를 보십시오. 한밤중에 예수님이 물 위를 걸어오시고 제자들은 밤새 거친 풍랑에 죽내산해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주님이 물을 걸어오시니 제자들은 웬 유령인가 하여 두려워했죠. 그때 주님은 내니 두려워 말라 하시며 말씀하시자 나서기를 좋아하는 베드로는 말을 합니다. 주님이시여든 나를 명하사 나로 물 위를 걷게 하소서. 주님은 come 오라 하셨습니다. 베드로는 물 위에 발을 디디게 되었고 물 위를 걷는 기적의 사나이가 되었습니다. 오라 하시는 주님을 바라볼 때 말이죠.
물 위를 걷던 그는 밤새 그를 괴롭힌 풍랑을 바라보는 순간 그만 물속에 풍덩 빠져 생쥐꼴이 되었습니다. 주님을 바라보는 자, 그 어떤 환경 속에도 침몰하지 않고 꿋꿋이 헤쳐나가는 기적 같은 삶을 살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자신의 삶에 힘든 것에 초점을 맞추게 되면 더욱더 힘든 결과와 삶을 살게 되죠. 이렇듯 무엇을 바라보느냐에 따라 삶에 막대한 영향을 끼치게 되어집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가나안 땅을 코앞에 두고 이제 가나안족을 정벌하자고 모세가 말할 때 이스라엘은 돌다리도 두들겨 보듯이 정복 전에 정탐꾼을 보내 적을 알아보는 것이 현명한 처사라고 하여 12명의 정탐꾼을 보내지 않았습니까? 40일간 꼼꼼히 살펴보고 온 그들 중 상당수가 가나안 족속의 압도를 당했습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쌓을 수 없는 체력과 견고한 성, 우리는 그들의 밥이다 하며 초죽음이 되었고 이에 동조한 이스라엘은 사기를 잃게 되었죠. 하지만 여호수아와 갈렙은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들의 상반된 차이는 어려운 현실에 초점을 맞춘 자와 하나님께 초점을 맞춘 자의 차이였던 것이죠. 오늘 말씀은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과 여호수아에게 두려워하지 말라, 담대하라, 떨지 말라 강조하고 있습니다. 적을 바라보고 기가 죽어 쫄지 말고 눈을 들어 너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것이죠. 그는 앞서 너희의 길을 예비하시며 인도하시는 하나님이라고 말입니다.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 모든 난관을 헤치고 결국 승리하게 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은 무엇을 바라보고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까? 우리의 어려운 상황 속에서 눈을 들어 주께 초점을 맞출 때 삶을 통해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맛보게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